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났습니다. 오십 대에서 칠십 대 고령의 남자에게 잘 발생하는 식도암은 오 년 생존율이 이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 난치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일본 출신의 세계적인 지휘자죠. 오자와 세이지의 모습인데요. 지난 이천십 년 식도암 진단을 받았지만 조기에 발견해서 수술을 받고 칠 개월 만에 이렇게 다시 무대에 서서 많은 박수를 받았었죠. 한 대학병원의 조사에 따르면 식도암을 조기에 발견해서 절제 수술을 받는 경우 일 기의 오 년 생존율은 무려 팔십 퍼센트, 이 기에는 오십 퍼센트나 됩니다. 무엇보다 조기 발견이 중요한 것이죠.
올해 팔월 식도암을 진단받은 김춘길 씨. 그에게 암은 처음이 아니다. 이천육 년 위암을 시작으로 이 년 전에는 후두암, 이번이 세 번째 암 진단이다.
처음에는 어, 받을 때 식도암이 아니고 어, 후두암으로 병원을 여태 다녔습니다. 근데 병원에서 후두암에서 이제 다 결과를, 결과가 좋다 그래서 했는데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다니다 보니까 이게 배가 답답하고 가슴이 답답하고 먹는 것이 제대로 먹지를 못하고 안 넘어가요. 그래서
이렇게 먹으라고 그런 것길래 하고.
식도암 진단을 받은 후 무엇보다 삼십 년 넘게 담배와 술을 끊지 못한 것이 후회스럽다는 김춘길 씨다.
술은 소주를 많이 먹었죠. 소주를, 예, 현장에 일하다 보니까 일 끝나면 매일 술 먹었죠. 매일. 매일 한 두 병은 먹었을 거예요. 매일 두 병. 그리고 담배는 매일 한 갑. 매일 한 갑씩 피웠죠.
어째 억정이 무너지죠. 다 나은지 알았는데 또 그렇게 돼서 실망했죠.
한 그 평, 평평한 부위에 점막 이상이 관찰이 됩니다.
내시경 검사 결과 다행히 식도 점막에만 국한된 것으로 예상되는 조기 식도암이었다.
를 얻어서 우리가 편평식도암을 확인했었거든요. 조기 식도암은 그 식도 부위를 정밀하게 천천히 내시경으로 관찰하기 전에는 잘 발견할 수 없는 경우가 많고, 그 내시경 하시는 선생님이 주의 깊게 보시는 경우에 어, 그 차, 찾을 수가 있는 거지, 그냥 이렇게 그 위라든지 다른 부위에 좀 더 관심을 갖고 있으시면 찾기 어려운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.
간단한 내시경적 시술을 받게 되는 김춘길 씨. 김춘길 씨와 같은 조기 식도암의 경우 절개 없이 내시경 점막하 박리술로 치료가 가능하다.
암 부분만 살짝 도려내는 방법으로 수면 마취로 진행하고 완치를 기대할 수 있어 환자가 겪는 신체적 부담과 부작용이 적다.
조기 식도암의 일부는 이 환자처럼 그 점막하 박리술이라는 내시경적 치료로 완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, 의사 선생님의 판단에 의해서 그렇게 아주 작은 뭐 표재성 암이다 이런 경우에는 내시경 시술이 어, 식도라는 장기를 보존하고 삶의 질을 훨씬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추천이 되고요.
광역학 치료를 앞두고 있는 서정열 씨는 햇빛이 차단된 어두운 병실에서 이틀째 생활 중이다.
스물네 시간 있으니까 뭐 낮밤이 사실 저는 이 상태로 계속 있는 거예요.
광역학 치료는 빛을 흡수하는 광과민제를 이용하는 치료법으로 광과민제의 흡수를 위해서는 직사광선을 피해야 한다. 암세포의 위치를 정확하게 확인하는 것으로 치료가 시작된다.
이 부분이 약간 튀어나와 있고 또 조금 밑으로 내려가서 이 부위인데 약간, 어, 약간 헐어 있는 부분이 있죠. 네. 전체적으로는 이렇게, 네. 그 레이저 광을 이렇게 쏘이게 되면, 어, 저쪽에 이제 그 암세포 있는 쪽으로, 어, 이 빛이, 레이저 광이 이제 그쪽으로 집중적으로 이제 그쪽에 쏘이게 되면 거기에 모여 있는 그 암세포들만 선택적으로 파괴가 되고 그 주위에 있는 정상적인 세포들은 별로 이렇게 피해를 보지 않는 거죠. 어.
광역학 치료는 적색 레이저광을 종양 주변에 조금씩 이동해가면서 조사해 암세포